돌아버려서 돌아방스 진짜. 나 이거 나 심사하다가 돌아방스 진짜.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일단은 네, 미드나잇 천체사진 콘테스트 집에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할 거고요. 그동안에 잘 계셨나요? 저는 네, 여러분들 이 보내주신 그 작품들 보느라고 진짜 눈이 빠지는 줄 알았어요, 진짜 여러분. 백삼십삼 분께서 이번에 최다예요, 최다. 작품들 하나하나 다 보고 또 써주신 그 내용들, 사연들 다 읽고 그 다음에 또 아, 이것도 어떤 분을 수상의 영광을 안겨드려야 하나, 네, 그것 때문에 참 진짜 골머리를 썩었습니다. 골머리를 썩었어요. 어떻게 해야 돼? 요렇게 되는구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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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십니까? 많은 또 업체에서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미드나잇 천체사진 콘테스트가 좀 더 풍성해졌습니다. <laughs> 지금 또 이렇게 앞에 보이는 네, 육십 개 치킨에서도 요번에 감사하게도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여러분들께 치킨 모바일 쿠폰을 또 이렇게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일환으로 이번에 또 육십 개 치킨에서 새로 나온 아주 맛있는 짜장 계란 치킨, 네, 무려 윈봉 세트를 제가 받아서 같이 먹으면서 오늘 라이브 좀 진행을 할까 합니다. 그리고요, 짜장밥 소스도 세트로 와가지고 냠냠냠냠 먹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 뒤로는요, 우주에서 나온 구십 밀리미터 굴절망원경도 같이 이렇게 제가 세팅을 했어요. 이번 천체사진 콘테스트의 또 후원사이신 또 우주를 줄게, 네, 우주에서 제작한 천체망원경 대상 수상자분들께 구십 밀리미터 굴절망원경이 나갈 겁니다. 지금부터 저 미드나잇과 함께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미드나잇 천체사진 콘테스트 여러분들 왔습니다. 미드나잇 천체사진 콘테스트는요, 좋은 퀄리티, 화려한 색채보다는요, 미드나잇의 마음을 흔들어 놓을 아주 신박하고 느낌 있는 작품을 뽑는 미드나잇 채널의 가장 큰 이벤트입니다. 제 마음을 흔들어 놓은 그런 내용이 있고 저의 마음을 울리는, 그야말로 내 맘대로 <laughs> 미드나잇 맘대로 이거 왠지 상 드리고 싶다, 이거 왠지 상 드리고 싶어, 이 작품의 수상의 영예를 안기게 제가 이렇게 해드리는 그런 콘테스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 세 곳의 후원사가 미드나잇 천체사진 콘테스트와 정말 함께 해주셨습니다. 먼저요, 육십 개 치킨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 하나만 먹고 또 넘어가 볼게요. 음, 진짜 맛있다. <laughs> 느끼하진 않은데 약간 그 느낌이 들라고 할 때 꽈리고추 먹어주면 끝. 육십 개 치킨 이렇게 알아봤고요. 자, 우주를 줄게입니다. 우리 우주를 줄게 채널 여러분들 아시죠? 네, 우주를 줄게님께서 런칭하신 브랜드 우주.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저 구십 밀리미터 굴절망원경 그리고 미니돔 뭐 이런 다양한 장비들을 계속 생산을 하고 계시고 여러분들께 천체관측 입문에 큰 도움을 주시는 우주를 줄게 우주 브랜드에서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익산에 있는 전주소바라는 맛있는 소바집입니다. 어, 참고로 이 전주소바 여기는요, 구독자님의 가게예요. 전주소바 사장님께서 많은 분들께 다양한 상품을 드려라 라는 의미로 소정의 금액을 좀 후원을 해주셨어요. 전주소바까지 이렇게 좀 제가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작품 감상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작품 감상 시작이고요. 먼저 천체 부문입니다. 하늘바라기 주판님부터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설명도 엄청 엄청 성심성의껏 써주셨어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에서 내려준 선물. 이 작품은 아이씨 일팔사팔 태아성운 혹은 영혼성운이라고 불리는 빛나는 방출성운의 모습을 담은 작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모두 수고하셨고 항상 행운과 복이 깃들길 바라겠습니다. 이 사진 한 장을 찍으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찍으셨는지가 진짜 이 설명 안에 꽉꽉 담겨 있어가지고 정말 너무 감동이었고 진짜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자, 나임님입니다. 나임님. 와우, 야, 반 갈라놓은 달이 아주 멋있게 떠 있어요. 깔끔하게 뚝 잘라져 있는 달이에요. 자, 반반달입니다. 반반달. 저는 처음에 에이아이 그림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야, 금방울빵 이야기도 나오고 어떻게 반을 싹 이렇게 갈라놓지? 퀄리티가 장난 아닙니다. 최제임스님입니다. 최제임스님. 야, 여러분들 개기일식입니다. 개기일식. 자, 이거 사진 좀 확대해 볼게요. 이야, 미쳤어, 미쳤어. 이야, 멕시코부터 미국을 관통해서 관측 가능한 개기일식이었습니다. 저는 멕시코에 가서 개기일식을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제목은 썸남 썸녀 비슷한 뉘앙스로 지어봤습니다. 개기일식이요, 보기 정말 힘들고 진짜 극악의 확률이에요. 개기일식을 또 보고 싶으셔가지고 멕시코에 가셔가지고 이거를 또 찍어 오셨어. 야, 이게 엄청난 정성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열정, 열정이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진짜. 개기일식 잘 봤습니다. 러브호정님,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야. 야, 가운데 뭐 물방울 같은 것도 이렇게 있고요. 엄청 화려합니다. 자, 우주 비눗방울. 문명이 어마어마하게 발달한 외계에서 불어올린 비눗방울을 상상해보았습니다. 외계인이 얼마나 덩치가 크면은 저런 엄청난 비눗방울을 부를까요? 별보다 더 커요, 비눗방울이. <laughs> 자, 제이더블유님입니다. 제이더블유님. 와, 야, 야, 토성 연대기를 보내주셨어요. 토성 연대기. 토성의 변화. 매년 취미로 개인 천체망원경을 사용하여 행성 촬영을 즐기고 있습니다. 사 년간 직접 촬영한 토성의 모습이며 점점 고리가 누워서 안 보이게 된 토성을 하나의 이미지로 만들어봤습니다. 기록이라는 게 참 진짜 대단하구나. 눈으로 보고 기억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기록으로 남겨두면은 아, 그때 그랬었지. 그때 감동을 다시 끄집어내서 다시 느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잖아요. 토성의 변화 아주 기가 막혔어요. 자, 유리윤님입니다. 유리윤님. 퀄들이 장난이 아니죠? <laughs> 여기 보시면요, 엄청 밝은 별이 있는데 이 사이로 지금 이 색깔, 손 모양 뒤쪽에 빛나는 성운인 엘비엔 육사삼의 아름다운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작년 칠월부터 천체사진을 찍기 시작했는데 가장 최근에 만든 완성작 중 제일 마음에 드네요. 작년 칠월부터 하셨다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작년 개월부터 하셨는데 이 정도 퀄이 나오는 거면 뭐 타고난 천체 사진가가 아니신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성운이 이름이 도움의 손길 성운이에요. 아, 요러고 있네요. 요러고 요러고. 짜잔! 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야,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있네요. 요렇게 요렇게. 도움의 손길 성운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그리고 처음 보는데 이렇게 알게 되었습니다. 야, 진짜 멋있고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병석이님, 자, 과연 어떤 어떤 작품을 보내주셨는지 볼게요. 이거 얼마 전에 달과 토성의 근접 나왔었죠? 뭔가 되게 아련한 느낌도 들고요. 아주 귀엽게 여기 딱 고리가 있는 것도 잘 보이고, 오랜만에 다시 만난 달과 토성, 오십 년 후에 다시 봅세. 야, 어떻게 이렇게 약간 우주선에서 보듯이 촬영을 해주셨을까? 여기 이렇게 그림자 져갖고 안 보이는 이 부분까지도 저는 정말 진짜 완벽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J가 세 개예요. 제이제이제이드님. <laughs> 자, 어떤 작품을 보내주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리온의 진짜 대표적인 여러 천체들을 한 화각에 이렇게 딱 담아서 보내주셨습니다. 딥스카이에 발을 들인 지 이 년 만에 첫 사진용 경통을 구매해서 찍은 퍼스트 라이트 사진입니다. 가이드 촬영으로의 첫걸음을 내디딘 만큼 저에게 의미가 큰 사진입니다. 야, 진짜 멋있게 잘 봤습니다. 저는 이 오리온도 오리온인데 옆에 이 말머리에 여기 이 성운들, 요요요요 불그스름한 이 성운기가 예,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물론 얘네도 멋있고요. 그냥 다 멋있어요. 다 멋있었습니다. 섀도우문님, 야, 이거 누가 봐도 어포컬이죠? Eyepiece 보이죠? 그리고 여기에 지금 혜성이 있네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팔일 촬영한 에이쓰리 쯔진산 아틀라스 혜성입니다. 마땅한 고투 촬영 장비가 없어서 폰카로 촬영하여 수동 조절을 통해서 노출을 주며 촬영했습니다. 수동으로 이렇게 얘를 담아냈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잘 찍었다는 거잖아요. 그것도 무려 어포컬로. 지금 여기 혜성 이 꼬리까지 다 보이잖아요. 진짜. 저는 이렇게 찍으라고 해도 못 찍을 것 같은데. 야, 멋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루아스트로님입니다. 수루아스트로님. <laughs> 이야, 장난 아니죠, 여러분들. 안 깨져요. 이게 다 별이야. 와. 타란툴라의 은하 침공. 호주에서 열세 시간 동안 촬영한 타란툴라 성운과 대마, 대마젤란 은하입니다. 마치 거대한 타란툴라가 은하를 침공하는 모습처럼 보입니다. 너무 핵고컬이에요. 이건 진짜 너무 핵고컬. 다들 들고 일어났습니다. 지금. 예, 지금 채팅창 난리 아닙니다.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우주망원경이 찍은 사진인 줄 알았다. 나사가 찍은 거 아니냐. 왜 이분이 등판하냐. 난리도 아니죠. 멍게맨님입니다. 멍게맨님. 야, 안드로메다네요. 안드로메다. 안드로메다가 쨍하니 잘 보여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암흑대도 선명하게 잘 보이고요. 약간 무슨 쟁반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쟁반 이렇게 갖다 대는 이런 느낌으로 싹 보이죠? 새로운 장비로 도전해 찍은 안드로메다입니다. 그래서인지 나름 만족하는데 아마도 다음에 가면 또 안드로메다를 찍겠죠. <laughs> 잘 봤습니다. 아주 잘 봤어요. 양꼬치 와이디지님, 태양계예요. 태양계. 자, 볼게요. 여기 목성, 토성은 딱 보이고요. 화성? 이거 금성 같고, 이 점이 왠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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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성 같은데, 이거 이거 수성 같고, <laughs> 이게 천왕성이고 이게 해왕성인가 보다.
어퍼컬로만 촬영한 행성들. 야, 무려 어퍼컬입니다. 약 이 년 동안 손수 손포컬하여 모아온 행성들입니다. 여러분, 이게 어퍼컬의 위력입니다. 어퍼컬로도 이렇게 태양계를 다 담을 수 있어요. 어퍼컬의 위력을 이 사진 하나로 끝내버렸습니다. 어퍼컬은 이 정도야. 장비 탓하지만 어퍼컬이 이 정도 하니까 야, 그거는 장비병이야. 야, 이, 이런 느낌. 스웨그가 있네. 멋있습니다. 뚜벅님입니다. 야, 아까는 토성의 연대기였으면 이번엔 달의 연대기입니다. 지구과학에서 본 거야. <laughs> 야, 낭만 가득한 달. 달을 찍기 위해서 밤에 달이 뜨는 날에 맞추어 휴가를 나갈 정도로 달을 좋아합니다. 그, 저의 그런 낭만이 잔뜩 담긴 달 사진입니다. 달을 찍기 위해서 군대 휴가까지 맞춰서 나갔다? 미쳤다. 진짜 찐 달 처돌이, 달 미치광이, 달 매니아, 진짜 달 덕후. 이렇게 찐으로 <laughs> 달에 이렇게 푹 빠져 사실 수가 있을까? 야, 대박입니다. 그만큼 달에 진심인 거야. 잘 봤습니다. 자, 몬트로님 천체 스케치를 보내주셨어요. 천체 스케치 엔지씨 팔육구 팔팔사 페르세우스 이중성단을 이렇게 또 그리셨네요. 검은 스케치북에 젤리펜과 색연필을 이용하여 그렸습니다. 그리는 데만 두 시간이 넘게 걸린 것 같네요. 저도 초창기 때 천체 스케치 그려가지고 콘텐츠로 만들어 올렸었죠. 그때 기억이 막 새록새록 나요. 두 시간이 넘게 걸렸다고. 맞아요. 천체 스케치 하는데 보고 점 찍고 보고 그리고 보고 그 성운기 표현하고 이거 엄청 고난의 행군이거든요. 이게 이분이 얼마나 그 고생을 했는지도 막 떠오르고 작품이 완성되었을 때 야, 뿌듯하다, 이 감정까지도 저는 딱 들더라고요. 천체 스케치가 귀해요. 저, 제가 천체사진 콘테스트에도 스케치 올릴 수 있다고 했었잖아요. 딱 이렇게 올려주셔서 정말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뜻깊은 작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영상 부문이고요. 영상 부문에는 이제 몇 분 안 돼요. 네, 진짜 몇 분 안 돼요. 근데 그만큼 치열했던 부문도 영상 부문이에요. 우진킴님 먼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진킴님 어떤 작품을 보내주셨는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달 앞으로 구름이 싹 지나가죠. 풀벌레 소리도 좋고요. 구름 낀 이십사 년 추석 보름달 아이들과 소원빌로 나갔다 담은 영상. 오, 무려 추석 보름달이에요. 추석 보름달. 그런 가족 간의 그런 좀 재밌는 시간과 함께 풀벌레 소리와 함께 아름다운 달의 모습과 그 앞으로 지나가는 운치 있는 구름까지 장난 아닙니다. 진짜 모든 게 다 아다리가 잘 맞아 떨어진 그런 작품이 아닌가 싶어요. 잠만보 사쿠님 작품 볼게요. 남반구의 별의 일주, 뉴질랜드 퀸스타운 숙소 테라스에서 와인 한 잔 즐기며 별의 일주를 담아보았습니다. 뉴질랜드에서 촬영한 일주고요. 아까 보면은 여기 막 오로라 같은 것도 막 이렇게 막 일렁일렁 하지 않았어요? 야, 진짜 너무 이뻤습니다. 너무 이뻤어요. 자, 에이치케이 정님, 자, 볼게요.
야, 달과 토성의 근접을 제대로 찍어주셨어요. 핸드폰 카메라로도 저렇게 담아낼 수 있다는 거를 그냥 생으로 보여주셨어요. 생으로. 장비 고민, 아, 나 뭘로 찍지? 라는 고민, 걱정하지 마세요. 핸드폰으로도 이렇게 나옵니다. 라는 거를 그냥 이 영상 하나로 증명을 해버렸어요. 진짜 잘 봤습니다. 와, 진짜 잘 봤어요. 자, 그 다음에 이승재님 볼게요. 이승재님. 보셨나요? 올해 대보름 무렵 달을 촬영하고 있던 도중 새가 몇 마리 날아드는 것이 보였습니다. 혹시 달 앞에 지나갈까 싶어 영상을 찍고 있던 도중 새 한 마리가 딱 지나갔습니다. 타이밍입니다. 인생은 타이밍이에요. 인생은 아주 제대로 딱 얻어 걸렸어요. 와, 여기 새 보이죠? 요거를 또 이렇게 또 귀신같이 또 잘 담아내신 게 진짜 인생은 타이밍이구나 이 생각이 듭니다. 자, 뛰어라 내다리님. 환일현상이라 그래요. 환일현상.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 오후 촬영된 하이퍼랩스 영상입니다. 환일현상이라고 불리는 해무리의 일종이 어제 관측이 되었습니다. 촬영자는 저의 둘째 아들, 아버지인 제가 대신하여 제출합니다. 라고 하시네요. 야, 어떻게 초등학생이 이 해무리 환일현상을 어떻게 알고 또 이걸 또 찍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사 학년 때 뭘 했나 싶어요. 사 학년 때 정글짐이나 오르고 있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 사 학년 어린이는 환일현상을 찍고 있습니다. <laughs> 다음은 취미는 음악님입니다. 제목은 메시의 사십오. 안녕하세요. 저는 취미는 음악이라는 유튜브를 하면서 본업은 드럼 강사 겸 드러머이고 요즘 싱어송라이터로 노래도 내고 있는 김현우라고 합니다. 제출한 영상은 데모 음원과 테스트 및 연습 겸 십이월 칠일 영월에서 촬영한 밤하늘 타임랩스 영상입니다. 아니 근데 왜 노래를 중간에 끊으셨어? 더 듣고 싶었는데 너무 좋았거든요 노래가. 영상 길이가 짧아서요. 아, 나중에 정식 음원 나오면은 영상 좀 다시 해가지고 들려주세요. 아, 진짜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참 듣다 갑자기 툭 끊겨가지고 아, 약간 이랬거든요. <laughs> 다음은 돼지국밥 킬러님입니다. 돼지국밥 킬러님 과연 어떤 영상을 보내주셨는지 한번 볼게요. 완전 잘 봤습니다. 이 작품의 취지는 굳이 관측지까지 가지 않고 도심에서도 아름다운 유성우의 향연을 즐길 수 있다는 점과 전문적인 카메라가 아닌 폰 카메라만으로도 유성우의 모습을 생생하게 담을 수 있다는 것을 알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도심에서 촬영한 거 지금 아파트 막 보이죠? 여기 위에 지금 보시면은 아파트가 있고 어쨌든 도심의 한가운데 인천도 밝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해냈다. 여러분들 멀리 안 나가셔도 돼요. 여러분들 집 앞에 깜깜한 곳, 조금이라도 깜깜한 곳이 있으면 이렇게 나가셔서 보시면은 충분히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증명한 영상이 바로 요 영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뭐 집 앞에서 그냥 집 옥상에서 천체관측 할 때도 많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면 어디서든 이런 거 할 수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츠바이님, 츠바이님은 과연 어떤 영상을 보내주셨는지 한번 볼게요.
제목은요, 여러분 멤버십에 가입하세요. 어, 홍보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멤버십 관측회 전체적인 그림과 함께 밤하늘을 타임랩스로 촬영했습니다. 이날 이때 그 분위기도 정말 생생하게 다시 예, 저한테 다가오는 느낌이라서 정말 좋았었습니다. 자, 이때가 예, 얼마 전에 이제 미드나잇 별쟁이 회원님들하고 같이 일 년에 한 번씩 오프라인 관측회를 하거든요. 그때 행사를 했던 모습 그대로 이제 타임랩스에 담아주셨어요. 계속 막 방송도 하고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도 하고 엄청 재밌게 놀았었어요. 미드나잇 채널 멤버십 <laughs> 미드나잇과 함께 이렇게 재밌는 천체 관측, 이런 오프라인 천체 관측 관측회에 네, 참여하고 싶으시다면 별쟁이 <laughs> 가입하시면 됩니다. <laughs> 야, 이걸 이렇게 어? 이렇게 빌드업을 하네. 야. 자, 그 다음에 앨리스님입니다. 앨리스님. 멀리 떠나는 쯔진산 혜성, 올해 최고의 인기 스타인 쯔진산 혜성의 마지막을 타임랩스로 담아보았습니다. 야, 어떻게 혜성을 이렇게 딱 잘 잡아가지고 보여주시냐. 그리고 별똥별도 막 지나간단 말이에요. 비행기 같은 것도 지나가지만 별똥별들도 막 이렇게 떨어진 것도 보이고요. 저는 야, 이 혜성뿐만 아니라 그런 소소한 재미도 이 안에 담겨 있어가지고 엄청 흥미롭게 이 영상을 봤어요. 혜성뿐만 아니라 다양한 것들도 볼 수 있어서 꽤나 좋았다, 아주 잘 봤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이혜영님. 별똥별 모음집이에요. 별똥별 모음집. 자, 이천이십사 년에 모은 별똥별. 요 일 년 동안 밤에 여건이 좋으면 항상 집 앞에 하이퍼랩스로 별을 촬영했어요. 가끔 촬영 결과물에 별똥별이 찍은 게 있어서 따로 모아서 편집하고 지원해봅니다. 별똥별만 모아가지고 저렇게 보여주신 것도 신기한데 이걸 또 그 핸드폰 하이퍼랩스 기능으로 또 찍으신 것도 대단하고, 어떻게 이렇게 별똥별이 잘 나왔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첫 영상 요거, 야, 진짜 잘 봤습니다. 진짜 잘 봤어요. 와, 영상 진짜 잘 봤습니다. 아주 그냥 쉼없이 달리고 있고 계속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정말 진짜 깊은 감사의 말씀, 네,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밤풍경 부문이에요. 밤풍경 부문 제일 많았습니다. 진짜 제일 많았고요. 제일 치열했고요. 돌아버려, <laughs> 진짜 돌아버렸습니다. 돌아버려서 돌아방스 진짜. 나 이거 나 심사하다가 돌아방스 진짜. 와. 자, 밤풍경 부문, 자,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이거 진짜 많어. <laughs>
이 영상을 통해 천체관측에 흥미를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미드나잇이었습니다.